1720년 프랑스 마르세유. 이때 도시에 흑사병이 돌아서 정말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어요.
네, 끔찍한 전염병이었죠.
네. 근데 이 재앙 뒤에 좀 더 충격적인 신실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런가요?
네, 오늘은 안치용 ESG 연구소장님하고 이윤진 ESG 비즈니스 리뷰 편집인님이 같이 쓰신 책 ESG 배력의 정치경제학을 통해서 이 사건을 좀 깊이 파헤쳐볼까 해요.
흥미로운 주제네요. ESG 관점에서 본 역사적 사건이라니.
그렇죠. 이 책은요, 마르세유 페스트가 단순히 그냥 뭐 불운이나 질병 확산이 아니라 사실은 인간의 탐욕이 부른 참사, 그러니까 인재였다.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인재였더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어떻게 보면 300년도 더 된 비극인데 이게 오늘날 당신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이야기는 1720년 그랑 생 앙투안이라는 배 한 척이 마르세유 항구에 도착하면서 시작됩니다.
그랑생 안투안호.
네, 지중해 동부 레반트 지역에서 온 배였는데 항해 중에 이미 선원 9명이 사망한 상태였어요. 원인은 불명확했고요.
9명이나요. 그럼 당연히 뭔가 조치가 있었겠네요.
맞아요. 당시 마르세유는 세계 최초로 40일 격리, 우리가 아는 쿼런틴 개념을 도입했을 만큼 방역에 철저했던 도시였어요.
아, 세계 최초 격리 도시였군요.
네. 그래서 당연히 이 배도 처음에는 입항이 금지되고 외딴 섬에 격리 조치됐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당연한 절차였죠.
네, 그렇죠. 방역 시스템이 작동한 거니까요.
그런데 이 책에서는 여기서부터 이상한 점을 지적해요. 선장이 선원들의 사인을 식중독으로 허위 보고를 하고요.
식중독으로요? 흑사병 의심 상황인데.
네, 심지어 항만 의사마저 흑사병 징후가 없다는 가짜 소견서를 내줍니다. 그러니까 서류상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배가 되어버린 거죠.
오호, 이게 어떻게 가능했죠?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겠는데요?
결정적인 문제는 이 배의 주요 화주이자 당시 마르세유 부시장이었던 장 밥티스트 에스텔이라는 인물이 개입하면서 터져나옵니다.
부시장이요. 화주이면서 동시에 부시장.
네, 이 사람이 자기 화물, 아주 값비싼 비단 같은 것들을 실었는데 이걸 하루라도 빨리 내리려고 검역 당국에 아주 강력하게 압력을 행사한 거예요.
아, 자신의 이익 때문에.
그렇죠. 결국 모든 검역 절차는 그냥 뭐랄까 무시되고 오염 가능성이 매우 높은 화물들이 마르세유 시내로 그대로 들어오게 됩니다.
흑사병균이 도시로 들어온 거네요, 결국.
바로 그 순간이었죠.
결과는 뭐 정말 참혹했습니다. 하역 인부들부터 시작해서 흑사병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마르세유 인구의 거의 절반, 그리고 인근 프로방스 지역 주민들까지 합쳐서 총 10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어요.
네. 10만 명이요? 어마어마한 숫자네요.
네. 근데 정말 아이러니한 건 이 사태를 사실상 초래한 에스텔 부시장 본인도 결국 흑사병으로 사망하고 맙니다.
허, 참. 결국 본인도 피하지 못했군요. 안 소장님과 이 편집인님은 이 에스텔 부시장의 결정을 어떻게 분석하고 있나요? 왜 그렇게 위험한 결정을 했을까요?
네, 저자들은 그 이면에 깔린 심리를 파고들어요. 왜 그랬을까?
네.
이 책에서는 그가 일종의 확률 계산에 기반한 판단을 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확률 계산이요? 흑사병인데 확률 계산이라니요.
볼 때 그럴 확률은 매우 낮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네, 그리고 그 낮은 확률 때문에 어마어마한 이익이 걸린 이 화물을 포기할 순 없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는 추론이에요.
지금 우리가 보기엔 정말 말도 안 되는 판단 같지만.
그렇죠. 하지만 그의 입장에서는 뭐랄까 위험을 감수한 합리적인 사업적 판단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 합리적이라는 단어가 참 무섭게 들리네요, 여기서는.
<laughs> 결국 탐욕을 합리화한 건데.
네, 맞아요. 낮은 확률이라는 그럴듯한 명분 뒤에 숨은 탐욕이죠. 혹시 이런 식의 합리화된 위험 감수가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없을까요?
바로 그 점을 이 책의 저자들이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300년 전 마르세유의 비극이 놀라울 정도로 현대의 사례와 닮았다는 거죠.
아, 현대 사례와요?
네.
어떤?
네, 특히 아주 유명한 대기업 사례와 직접 연결하는데요. MEGA ESG 포드의 자동차 핀토는 왜 천민 자본주의의 상징이 되었나? 에서 살펴보았듯 바로 포드 자동차의 핀토 메모 사건입니다.
아, 핀토 메모 사건? 유명하죠?
네, 여기서 언급된 천민 자본주의라는 건 뭐 간단히 말해서 윤리나 안전보다는 이익만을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그런 행태를 의미하는데요. 포드가 핀토 자동차 후방 추돌 시에 화재 발생 결함이 있다는 걸 명확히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도.
네, 그런데 수리 비용하고 만약 사고가 났을 때 예상되는 배상 비용, 여기에는 인명피해 보상금까지 다 포함해서 계산했죠. 이걸 비교해 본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났나요?
수리하지 않고 그냥 판매하는 것이 회사에 더 이익이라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하나 목숨값을 계산했다는 거군요.
그렇죠. 안 소장과 이편집인은 흑사병 위험을 알면서도 그냥 화물 하역을 강행한 에스텔 부시장이나 인명피해 가능성을 알면서도 결함 있는 차를 출시한 포드 경영진의 결정 사이에 본질적인 차이가 없다고 분석합니다.
사고방식 자체가 같다는 거네요.
네, 둘 다 인간의 생명과 안전이라는 그런 근본적인 가치보다는 눈앞의 이익과 확률 계산을 앞세운 탐욕의 발현이라는 거죠.
계산 방식이 조금 더 정교해졌을 뿐 그 밑바탕에 깔린 생각은 같다는 지적입니다.
듣고 보니 정말 소름 돋네요.
결국 ESG 배력의 정치경제학은 이 마르세유 페스트나 핀토 메모 같은 사례들을 통해서요, 우리가 오늘날 마주한 ESG 문제나 뭐 기후위기 대응 같은 이런 거대한 도전들의 근원에도 이처럼 뿌리 깊은 탐욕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역설해요.
우리가 진짜 싸워야 할 대상은 바로 그 탐욕이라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것이라고 저자들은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ESG 배력의 정치 경제학을 통해 18세기 마르세유에서 벌어졌던 비극적인 사건과 그 이면의 동기를 살펴봤습니다. 흑사병 자체보다 더 무서웠던 건 위험을 알면서도 이익을 위해서 계산된 위험을 감수했던 인간의 탐욕이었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패턴은 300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넘어서 현대에도 여전히 반복되고 있다는 걸 확인했고요.
네, 참 씁쓸합니다.
저자들은 결국 우리가 맞서야 할 것은 탐욕이라고 말합니다. 300년 전 마르세유의 에스텔, 또 1970년대 포드 경영진의 그 계산법이 과연 오늘날 당신이 속한 조직이나 우리 사회 시스템에는 정말 없을까요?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네요.
네, 어쩌면 우리 주변에서도 인간의 가치보다 계산된 위험이나 효율성 같은 것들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순간들은 없는지 한 번쯤 진지하게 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